2004년도에 설립이 되었고 2008년도에 첫 switching 플랫폼을 시장에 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6월 성공적으로 IPO 상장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장 마켓에서 데이터센터 이더넷 플랫폼 vendor로서 visionary를 인정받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제일 처음에는 금융권, 쉽게 말씀드리면 네트워크 중에 가장 값비싼 네트워크가 어떤 네트워크라고 생각하십니까? 돈이 흘러다니는 네트워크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금융권, 특히나 주식거래, 시세, 이러한 트래픽들을 신뢰성 기반으로 처리해주는, packet forwarding을 해주는 플랫폼으로 저희 장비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국내 같은 경우에도 대략 한 80% 이상의 그런 트래픽들을 저희 장비를 기반으로 해서 처리를 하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 지금 현재 잘 아시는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 이베이 이름만 들어도 이런 굵직굵직한 클라우드, 웹 2.0 고객사에서 저희 플랫폼, 스위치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에 대한 근간에 대한 내용은 저희 회사는 기본적으로는 ASIC을 만들질 않습니다. 스위치 vendor가 ASIC을 만들지 않는다고 하니 어떤 분들은 의아해 하시더라고요. 그 뒤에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경제성 부분, 그리고 지금 현재 이런 데이터센터 마켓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어떤 사건을 계기로 해서 결과론적으로 스위치 vendor는 switching 칩에 대해서는 인텔, 브로드컴과 같은 port density, high capacity, 그런 고집적도와 고용량의 switching 칩을 기반으로 해서 스위치를 만들고요. 그 위에 올라가는 소프트웨어에 집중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내놓는 플랫폼마다 인터럽이 됐던 아니면 그 외에 여타 여러 리서치 기관에서 항상 핫하게 주목받고 있고요. 공공연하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market number 2라고요. 데이터센터 이더넷 마켓, 스위치 시장에서의 market share 부분에서 이제 market number 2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market number 2라는 의미가 저희 회사로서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고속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반증하는 내용일 수 있고요. 그에 대해서 여러 고객들이 원하는 단순하게 저희 lab에서 그리고 기본적인 L2, L3 function만 그런 어떤 접근법이 아니라 고객이 원하는 고객망에 맞는 솔루션 기반으로 해서 데이터 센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회장님 같은 경우에는 그 선 마이크로 시스템즈 공동 창업자이신 앤디 벡톨샤임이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이전 시스코에서 그 switching business unit을 총괄하시던 사장님이 되십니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선과 시스코가 만난 거니까 네트워크와 오픈 소스가 만난 거네요. 어떻게 보면 그런, 예?
예, 그렇죠. 결과론적으로 저희가 지향하는 바는 고객이 원하는 데이터센터, 고객 지향의 데이터 센터를 만들어 가겠다는 겁니다. 과거 한 15년 정도 데이터센터 산업군에 있어서 굵직굵직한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사건들을 기반으로 해서 아리스타가 배운 교훈, 그리고 그런 교훈을 바탕으로 저희 플랫폼을 만들고 고객에게 제공하는 여러 가지 솔루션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01년도에 구글은 보시는 것처럼 1G 이더넷 인터페이스를 포트당 10만 원 정도로 해서 요구하는 RFP를 냈습니다. 당시 그 어떤 스위치 vendor, 잘 아시는 시스코, 주니퍼, 브로케이드, 그 어떤 vendor도 이 요구사항을 meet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동일한 조건으로 한 5년 뒤에 10G에 대해서, 10G 이더넷 포트에 대해서 동일한 RFP를 내놨고요. 마찬가지로 그 어떤 vendor도 그 요구사항을 만족시키지 못했습니다. 왜냐? 그네들의 스케일, megascale, hyperscale 서버를 단순 수천 대, 수만 대가 아닌 수십만 대를 수용할 수 있는 데이터센터 fabric을 구성을 하기를 원했거든요. VMware 서버 시장의 획기적인 기술이 나왔죠. 하이퍼바이저. 서버 가상화라는 기존의 bare metal 기반의 물리적인 서버를 운영하는 게 아니라 VM, 가상 machine을 운영한다는 거죠. 필요할 때 만들고 치우고, 그리고 어떤 호스트 기반에서 운영되던 VM이 문제가 있다고 해서 다른 호스트로 옮기는 vMotion 같은 기능, 거의 시장에 획을 긋는 하나의 기술이었습니다. 자, 네트워크는요. 그러한 트래픽들을 처리하기 위한 네트워크는 전혀 고려되지가 않았었습니다. 2006년 단순한 쇼핑몰에 불과하던 아마존이 클라우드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아마존 웹 서비스, 클라우드 시장에 크나큰 견인차 역할을 하던 거죠. 궁극적으로 내가 on-premise, 내 돈을 주고 인프라를 구축하고 거기에 대한 IT resource를 운영하는 게 아니라 그냥 pay as go, 필요한 대로 돈을 주고 사서 쓰고 필요 없으면 그만 쓰면 되는 거죠. 버리면 된다는 겁니다. VM이라든지 instance라는 개념이 그런 데서 출발하는 거죠. 자, 그런 아마존의 네트워크 인프라는요. 그런 네트워크 인프라를 운영하는 데 대한 굉장한 노하우가 있습니다. 그 부분이 지금 현재 데이터 센터에서 원하는 필요한 그런 기술들이고요. 메가 데이터센터, 단순하게 서버 수백 대, 수천 대가 아닌 수십 대, 수십만 대 형태의 그런 데이터 센터를 구성할 때 전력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대부분의 고객들이 이런 부분을 좀 간과하시더라고요. 왜? 아, 우리 전기료 뭐 제가 그렇게 고민할 거는 아닌데, 아닙니다. 따져보셔야 됩니다. 해당하는 그 저전력, 포트당 저전력을 만들어내는 것도 스위치 vendor들의 기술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스위치 플랫폼들이 수천 대씩, 몇천 대씩 운영하신다고 할 때는 분명히 고려사항이 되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스케일 부분이 모든 부분에 대한 의사결정에 대해서 해당되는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2009년도부터 해서 Software Defined Networking. 실제 국내 같은 경우는 대략 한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제가 초창기부터 커뮤니티 활동이나 이런 걸 통해서 여러 가지 뭐 세미나나 아니면 내부 스터디나 이런 부분을 진행을 해봤는데요. 자, 2009년도부터 해서 SDN의 컨셉, 일단 대다수 클라우드 사업자들이 먼저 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네들의 솔루션 형태로 해서 만들어냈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지금 만드시는 데이터 센터를 SDN 기반으로 하겠다. 기반 기술은 뭐고, 어떤 vendor, 어떤 솔루션을 조합을 해야 되고, 제가 만나보는 모든 고객분들이 그런 데 대해서 명확한 정의를 가지고 계신 건 아니더라고요. 자, 거기에 대해서 크게 어렵게 가져가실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플랫폼 레벨에서 작은 것부터 시작하시라는 말씀을 먼저 전해드리고 싶고요. 뒤에서 한 번 더 그 부분을 강조해서 저희가 어떻게 그런 SDN에 대해서 approach를 하는지 아리스타만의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시도록 하시죠. 자, 구글의 RFP를 통해서 스위치 플랫폼 아키텍처의 변화를 가져왔고요. 자, 아마존 AWS는 실제 IT 운영 환경을 바꿔놨습니다. 그리고 VMware, vMotion, 해당하는 VMware workload mobility를 지원하기 위해서 기존의 계층적인 구조가 아닌 새로운 모델이 필요했고요. 메가스케일 데이터센터, 스케일 자체를 지원하기 위해서 자동화나 이런 부분 꼭 필요했습니다. SDN, 나는 이 vendor 솔루션, 단일 vendor 솔루션을 구축했는데 이거 SDN 어떻게 가야 돼요? 뭐 다른 거 이렇게 연결하면 되나요? 기본적으로는 상호 호환성, openness, 개방성이 근간이 돼야 되고요. 그런 부분을 기반으로 해서 programmability, 어떤 프로그램 가능성을 지원해야 되고요. 여타 이후에 나올 어떠한 컨셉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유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플랫폼을 선택하셔야 된다는 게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아리스타가 제안해드리는 네트워크는 유니버셜 클라우드 네트워크라고 합니다. 줄여서 UCN이라고 하는데요. 이 디자인에 관련되는 어떤 원칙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죠. 꼭 저희 제품만으로 구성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자, 기존의 3-티어 네트워크 아키텍처, 과거 한 20여 년 동안 이렇게 잘 빌딩 해왔고요. 앞선 그 통합 세션에서도 말씀드렸었지만 네트워크 애플리케이션 또는 사용자의 실질적인 어떤 그 트래픽 처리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네트워크 담당자들이 고민을 하지 않았습니다. 만들어 놓고 가다가 잘 보내주면 끝나죠. 중간에 drop 생기면 drop 생겼는 갑다. 물론 그것조차도 detection, 감지 못하는 게 현실이고요. 확장성. 서버 몇 대 더 증설하려고 TOR 스위치, 액세스 스위치 놔뒀더니 그 위에 aggregation 스위치 또 필요하대요. 또 구매하고 deploy하고. 구매하고 deploy 하는 데만 해도 그게 각 작게는 수주, 많게는 몇 달이 걸리시죠?
자, 그래서 이런 전통적인 3-tier 네트워크 아키텍처를 바꿔보자는 겁니다. 2-tier 네트워크로 좀 더 간소화된 형태로, 그리고 거기에 지금 현재 SDN의 화두 중점에 서 있는 overlay 프로토콜까지 하드웨어 레벨로 쓰는, 그래서 클라우드 환경이다, 서버 storage 가상화다, 빅데이터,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애플리케이션을 통합해서 운영할 수 있는 데이터센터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해서 이런 2-tier 네트워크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제가 잘 빌딩을 해봤습니다. modular 스위치 4대를 두고요, TOR 스위치를 여러 대 이렇게 둬서요. 그리고 그 위에 이런 빅데이터 하둡, 뭐 서버 가상화, 서버 farm, 그 다음에 IP storage, HPC 환경, 뭐 legacy 기존에 운영하고 계시는 그런 프로토콜 애플리케이션 다 enable해서 쓸 수 있다는, 각각 하나하나를 구분해서 silo 형태로서 네트워크를 구성하고 또 구성하고 그걸 또 연결하고 이런 게 아니라 모든 애플리케이션을 위해서 단일 네트워크로, 물론 connectivity, 연결성 측면으로 봤을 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위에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개별 애플리케이션을 인식할 수 있으면, 그리고 그 애플리케이션을 인식하고 난 다음에 ACL이 됐던 QoS가 됐던, 그 다음에 실제 스위치의 packet forwarding 동작을 제어할 수 있다면, 그리고 그걸 하나의 단일 central point에서 할 수 있다면, 저는 제가 볼 때는 그게 SDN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큰 그림을 그려나가시는 게 맞다라고 얘기 드리고 싶고요. 좀 더 디테일하게 얘기를 드리면요. 보시는 것처럼 2-tier 네트워크에서 spine이라고 하면 기존의 aggregation core layer에 해당하는 스위치가 되겠습니다. 물론 예전 플랫폼처럼 뭐 1테라, 2테라급이 아닌 수십 테라급의 포트 수가 1000포트, 10G 포트를 1000포트, 뭐 2000포트씩 지원하는 그런 대용량의 시스템을 기반으로 해서 구축을 합니다. 그리고 각 TOR 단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서비스 zone별로 해서 묶습니다. 컴퓨팅 환경, IP storage 환경, 그리고 실제 egress, 인터넷 side로 나가는 환경, 그리고 management, 각각의 용도에 맞게끔 이렇게 leaf 서버들을 attach하거나 아니면 라우터, 기존의 backbone, core backbone 라우터와 연결하는 연결을 가지고 있는 그런 스위치들, 그런 leaf들을 각각 존 형태로 이렇게 유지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지금 저희가 survey를 통해서 그리고 저희가 빌딩하고 있는 reference 기준으로 얘기를 드리면 95% 정도 worldwide 전 세계 데이터 센터가 가장 기본적인 이 형태로만 가져가도 지금 운영하고 있는 그리고 앞으로 운영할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수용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립니다. 대략 1테라 정도의 egress, 인터넷 side로 나가는 트래픽 처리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서버 대수 입장에서는 11,000여 대 정도의 서버를 수용하실 수 있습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보신다면 각각의 leaf는 leaf zone 또는 해당되는 전용 dedicated leaf라고 저희가 설명을 드리는데요. Firewall, load balancer 개별 각각 기존에 해오셨던 대로 distribution layer에 뭐 one-armed 구성에 아니면 inline 구성에 그러실 필요 없다는 겁니다. L3 레벨로 해서 switching fabric, 내부적인 데이터 센터의 fabric은 어떠한 경우에도 해당되는 traffic loss 없이 non-blocking 환경으로 처리할 수 있게끔 하시고 이런 서비스 존에 대해서 별도 구성을 하셔서 필요한 트래픽만 해당 서비스 존을 들어갔다가 처리하고 나올 수 있게끔. 그리고 컴퓨팅 환경에서는 개별 컴퓨팅 환경의 용량, CPU, 메모리 기준으로 해서 네트워크 IO를 고려하셔가지고 1대2나 그리고 좀 더 터프하게 잡으면 뭐 1대1 정도 non over subscription 환경으로. Storage 중요하죠. Lossless 이더넷 구성하기 위해서 1대1 환경에 non over subscription 환경에 connectivity를 만드셔야 되고요. 그 외에 여러 이런 서비스 관련되는 부분 포함해서 네트워크 쪽으로 나가는 그런 트래픽들도 다 좋은 형태로 이렇게 꾸미실 수 있다는 겁니다. 실질적인 어떤 수치로 보여드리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똑같은 내용의 서버에 대해서 일단 얘기를 드리면 되겠지만 플랫폼 레벨로 일단 얘기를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TOR 스위치, leaf 스위치는 기본적으로 10G 48 포트를 서버 side로, 그 다음에 uplink로 40G 4개, 160G를 쓸 수 있는 TOR 스위치를 기준으로 잡았고요. Modular는 지금 가용한, 업계에서 가용한 모든 플랫폼들을 다 녹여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그런 해당 aggregation layer의 스위치 활용 대수가 기존의 3-티어 아키텍처라고 하면 8대가 10대가 필요합니다. 8대가 aggregation layer로 2대가 core layer로 쓰시게 되는데요. 2-tier 네트워크로 쓰시게 되면 4대면 끝입니다. 그리고 aggregation 용도에 쓰이는 스위치에 대해서 각 rack들을 수용하는 용량을 보신다고 해도 대략 6배 정도 가져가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제 네트워크 자체 interconnectivity를 만들기 위해 링크를 쓰시는 것보다 호스트, 서버를 수용하는데 포트들을 더 할당해서 쓰셔야 된다는 게 이 디자인의 키고요. 결과론적으로 얘기를 드리면 기존 3-티어 아키텍처에서는 host ratio로 따져본다면 뭐 1대 1.5 정도 3-티어 아키텍처가 지원했다고 하면 2-tier 네트워크 아키텍처로 가시게 되면 1대 6 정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네트워크를 꾸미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단순한 원리입니다. Connectivity만 따져봐서 이렇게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러한 2-tier 네트워크 아키텍처는 단일 서버 입장에서 어떠한 목적지에 있던 서버를 찾아가는 데 있어서 항상 개런티, 보장되는 hop count, 3hop이면 해당되는 목적지에 도달하죠. 그런 ECMP 환경의 load balancing, 트래픽 분산 효과, 그리고 하나의 spine 스위치가 문제가 생겨서 장애가 되더라도 그 트래픽에 대한 처리 부분에 최소한 임팩트를 받게끔 유연한 아키텍처, linear하게 scale out 할 수 있는 TOR 스위치만 추가, 추가, 추가하시면 해당되는 수용하는 서버의 포트 개수가 늘어날 수 있는 구성입니다.
서버 가상화를 도입하고 나서 네트워크팀과 서버팀이 굉장히 많은 argue 다툼이 있습니다. 해당 VM이 어떤 호스트에 있는지 네트워크 담당자는 모릅니다. VM에 장애가 났대요. 네트워크에 어떤 포트를 어떻게 뺐다 꽂았다 해달라요. 아니면 그 해당되는 VM이 필요한 네트워크 resource VLAN을 assign 해달랍니다. 어느 포트야? 엑셀이나 이런 데 선번장을 만드시고 해당 포트를 찾아가면서 그 수동으로 그런 configuration을 해오셨다는 거죠. 자, 아리스타가 제공하는 기능 중에 VM Tracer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어떤 하이퍼바이저가 스위치 포트에 물려져 있는지, 그리고 그 스위치 포트에 해당되는 VLAN이나 이런 정보도 자유자재로 추가 삭제할 수 있는 하이퍼바이저 레벨의 VM의 정보, VM에 필요한 그런 resource들을 추가 삭제해 줄 수 있는, 다이나믹하게 추가 삭제해 줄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기능이 제공될 수 있냐? 스위치가 기존의 스위치처럼 closed, 폐쇄된 형태로 동작하는 게 아니라 스위치 플랫폼 자체가 OS 레벨에서 API 연동을 VMware의 vCenter와 OpenStack의 Neutron과 뭐 XenServer 환경에 뭐 XenCenter든지 연동을 통해서 이런 기능을 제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vMotion을 쓰고 싶은데 옮겨가는 쪽의 스위치에 VLAN을 구성을 안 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실 겁니까? 일일이 찾아다니시면서 하실 겁니까? 보통은 미리 다 열어두죠. 그렇게 열어둠으로써 생길 수 있는 보안, 문제적인 어떤 failure domain 이런 부분을 감수하실 겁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필요할 때 자동으로 생성돼서 넘나다닐 수 있게끔. 이게 저희가 지금까지 제공했던 VMware에 대해서 또는 OpenStack에 대해서 제공되는 기능들이고요. 이런 부분을 좀 더 유연하게 씁니다. XMPP라고 하는 어떤 채팅 프로그램에 쓰는 프로토콜 기반으로 해서 단일 스위치 하나, 같은 계위에 있는 스위치를 묶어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내가 어떤 스위치인지는 모르겠지만 들어가서 VM이 어디 있나 명령 한 줄만 치면 어떤 스위치에 어떤 포트에 VM이 해당되는 VM이 있다라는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서버 가상화 잘 수행하고 나서 SDN 얘기합니다. 어떻게 SDN 가져갈까요? 자, 순수주의자 입장에서 SDN, open flow 지원하면 SDN 아니에요? 맞습니다. 좀 더 뭐 programmability 지원해서 packet forwarding 이런 거 컨트롤하면 SDN이라고 하는데 그것도 맞습니다. 한 번 더 나아가서 대다수의 지금 업계에서는 공통적으로 보는 게 네트워크 가상화라는 부분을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Overlay 프로토콜을 활용해서 이런 부분을 달성한다는 거죠. 기존의 인프라 레벨에 구성되어 있는 건 그대로 두시고요. 특정 포인트에서 tunneling, overlay 프로토콜인 VXLAN이나 NVGRE, STT 같은 프로토콜을 활용해서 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단 하나, 거기에 대한 control plane, 컨트롤러의 선택은 신중하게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자, 아리스타는 data plane forwarding을 담당하는 스위치 플랫폼입니다. 단 하나 그 어떤 컨트롤러와도 연동을 쉽게 가져갈 수 있게끔 유연한 아키텍처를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스위치에 필요한 RESTful API, 그리고 하드웨어 레벨의 이런 네트워크 가상화를 지원하기 위한 VXLAN. VXLAN에 대해서는 저희 회사는 해당하는 VXLAN IETF draft 단계부터 시작해서 저희 CTO가 involve 되어가지고 VXLAN 게이트웨이라고 하는 특화된 어떤 분야를 개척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orchestration이나 오토메이션 부분을 EOS Plus라고 하는 별도의 서비스를 만들어서 고객들이 좀 더 쉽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지원을 하고 있고요. 자, VXLAN 기반으로 해서 활용할 수 있는 use case 두 가지 얘기 드리겠습니다. 데이터 센터 내에서 하이퍼바이저 레벨 VM을 쓰신 환경에서 스위치 레벨의 VXLAN 하드웨어 게이트웨이 성능 저하 없이 wireless로, 그리고 그 부분을 좀 더 확대 적용해서 데이터 센터 간의 DCI 용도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Active active 데이터센터 구현하는 거 고민 많으시지 않습니까? 자, 여러 ecosystem, eco 파트너들과 솔루션, integration 통합하는 부분에 저희는 집중하고 있습니다. 앞전 세션에서도 팔로알토, 아루바 각각의 솔루션들과 연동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강조드렸지만 그 외에도 오픈소스 진영뿐만 아니라 다양한 integration을 진행하고 있고요. 어떻게 네트워크 운영자분들이 가장 더 힘든 포인트가 초기 구축할 때 일어날 수 있는 장애나 그리고 구축하고 난 이후에 주기적으로 configuration management 이러한 부분에 어떤 고통을 호소하실 수가 있는데요. 간단하게 zero touch provisioning이라는 provisioning 서버를 준비해둠으로써 전체 데이터 센터의 infrastructure로 활용되고 있는 플랫폼들을 자동화시킬 수 있습니다. 좀 더 나아가서는 해당 configuration management를 policy base로도 컨트롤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이미 대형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에서 그런 클라우드 사업자들이 자기들 자체 resource로 개발했던 내용인데요. 저희가 그걸 enterprise 고객분들에게 좀 더 쉽게 쓰실 수 있게끔 오픈소스 기반으로 해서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GitHub를 통해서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오픈소스 기반의 zero touch provisioning 서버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deployment, 실제 production level로 가져가셨을 때 기능 개발이나 이런 게 필요하시다고 하면 저희 프로페셔널 서비스를 이용해서 구현이 가능하십니다. Proprietary, vendor 독자적인 프로토콜 내용 하나도 없습니다. HTTP, DHCP, BOOTP 끝입니다. 오픈 프로토콜 기준으로 해서 구현이 가능한 내용이고요. 자, 그래서 구축 자동화를 끝내고 난 다음에 운영하실 때 여러 가지 configuration management 관리부터 시작해서 policy나 이런 부분을 enforcement 정책을 적용하는 데 대해서 기존에 어떻게 해오셨습니까? DevOps라는 환경 들어보셨습니까? 개발자이면서 운영, 서비스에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현재 enterprise 데이터 센터에서는 이런 환경을 기대하기는 힘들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배워온, 아리스타가 배워온, 그리고 아리스타가 그 기반으로 만들어내는 솔루션을 활용하실 수는 있을 겁니다. 자, 과거 94년부터 2004년까지 계속 써오신 CLI 지겨우시죠?
한 번 더 해당되는 부분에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작게는 수십 대, 많게는 수십만 대까지의 네트워크 인프라를 Infrastructure as a Code라고 해서 기본적으로 네트워크 장비에 대한 CLI 없이, 그리고 여타 다양한 vendor의 장비들을 하나의 코드 레벨로 해서 제어가 가능하십니다. Puppet, Chef, Ansible, SaltStack 다 서버 진영에서 많이 활용하는 DevOps tool입니다. 그 부분을 이렇게 네트워크 쪽에서도 활용이 가능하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인프라 레벨의 구축 다 끝나셨고요. 자동화까지 가져가셔서 운영 효율성 달성하셨고요. 그 다음 운영 중에 생길 수 있는 장애 부분 또는 전반적인 네트워크, 내 데이터 센터의 네트워크에 대한 가시성 확보 어떻게 가져가시겠습니까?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 개별적으로 미러링을 뜨기 위해서 cabling 연결하고 Wireshark 연결해서 트래픽 덤프 뜨고 그렇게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아예 인프라 레벨의 각 포인트, 아까 보신 leaf switch나 TOR 스위치에 각각 in-band link 하나씩만 활용하셔서, 그리고 API나 이런 걸 통해서, 그리고 management GUI 환경에서 버튼 클릭 한 번만으로 필요한 트래픽들을 땡겨서, 그리고 분석 장비 쪽으로, 그리고 실시간으로 그런 정보를 분석해서 원인이 뭔지, 원인에 해당되는 트래픽이 뭔지, 어떤 애플리케이션인지 확인하시라는 겁니다. Splunk 쓰고 계신가요? 빅데이터 기반의 이런 데이터센터 infrastructure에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Arista 플랫폼은 Splunk Forwarder라는 부분을 native로 리눅스 기반이기 때문에 지원합니다. 그리고 스위치의 inventory부터 해서 해당 스위치의 여러 가지 resource들을 이런 식으로 가시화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Splunk만 될까요? 아닙니다. VM의 Log Insight 같은 경우 VM 환경, 가상화 환경과 물리적인 환경을 같이 하나의 단일 포인트에서, 단일 지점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떤 물리적인 스위치의 몇 번 포트와 어떤 VM이 관계되는지, 그리고 그의 detection, 감지를 하시고 난 다음에 적절한 액션을 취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기본적인 CLI base가 아닌 앞서서 말씀드린 그런 인프라 레벨의 코드 레벨로 해서 접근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